해병대사령부가 연평도 포격도발 십 주기를 맞아 전투 영웅의 넋을 기리기 위한 추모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국립대전현충원과 연평도에서 각각 마련됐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윤현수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윤현수 기자.
네, 저는 지금 연, 아, 국립대전현충원 사백십삼 묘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평도 포격도발 십 주기를 맞아 추모 행사가 거행됐는데요. 우선 연평도 포격도발에 대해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연평도 포격도발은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아, 오후 이십, 아, 두 시 삼십사 분 북한이 연평도 군부대와 민간시설에 백칠십여 발의 기습적인 포사격을 감행한 사건입니다. 아, 연평부대원들은 북한의 기습 도발에 대비해서 일 차와 이 차로 나누어서, 어, 여든 발의 사격을 하면서 오후 삼십, 아, 네, 세 시 삼, 사십오 분까지, 아, 교전을 벌였는데요. 안타깝게도 인명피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아, 고 서정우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 등 해병대 장병 두 명이, 아, 전사를 했는데요. 아, 고 서정우 하사는 마지막 휴가를 위해서, 어, 선착장에 나갔다가 부대로 복귀 중에 전사를 했고, 고 문광욱, 아, 일병은 연평부대에 전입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은 해병으로 전투 준비 중에 전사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군인 열여섯 명이 부상을 당했고, 아, 군부대 시설공사 중이던 민간인 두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연평부대원들은 포탄이 빗발치는 상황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신속하게 포상으로 이동해 대응 사격을 했고, 일부 해병은 철모가 화염에, 아, 불타고 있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대응 사격을 하는 군인 정신을 발휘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추모식은 어떻게 거행됐죠?
네, 추모식은 오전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오십오 분까지 연평도 포격도발 전투 영웅 십 주기 추모식이 거행이 됐습니다. 아, 추모식은 국민의례와 추모 영상 시청, 헌화와 분향, 추모사, 추모 헌시와 편지 낭독, 추모 공연, 그리고 고 서정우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이 즐겨 불렀다던 팔각모 사나이 군가 제창 순서로 진행이 됐는데요. 두 영웅의 숭고한 희생정신과 헌신을 결코 잊지 않겠다는, 아, 다짐과 앞으로도 강한 힘으로 서북도서 수호에 만전을 다하겠다는 결의를 담아 거행이 됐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은 추모사에서 십 년 전 고 서정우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이 보여준 조국 수호를 위한 살신 성인 덕분에 오늘날 우리 군이 평화를 지키고 새로운 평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다면서 숭고한 희생에 넋을 기렸습니다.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는 강한 힘이 뒷받침돼야 한다면서 두 번 다시 과거의 아픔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튼튼한 국방태세를 확립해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지켜나갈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어 추모 헌시는 해병대 연평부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해권 상병이 직접 작성해 낭독을 했고, 고 서정우 하사의 어머니 김오복 여사는 먼저 떠나보낸 아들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과 자랑스러움을 추모 편지에 담아 낭독을 했는데요. 아, 장례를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추모식 행사 이후 유가족과 함께하는 행사도 마련이 된다고요?
네, 아, 해병대는 고 서정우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 부모님을 명예해병으로 임명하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명예해병 임명식은 열두 시 십 분부터 오후 한 시까지 계룡 스파텔에 마련된 오찬 시간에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고 서정우 하사의 아버지 설해일 씨와 어머니 김오복 씨, 고 문광욱 일병의 아버지 문용조 씨와 어머니 이순희 씨가 명예해병의 주인공입니다. 당시 연평부대장이었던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은 십 년 전 오늘을 한시도 잊을 수 없었다면서 두 해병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모든 해병대원들의 가슴과 영혼에 오롯이 새기고 해병대의 역사에 영원한 해병으로 기억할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후 유가족들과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은 헬기로 연평도로 이동해 오후 세 시경 연평부대를 방문해 평화공원에서 추모식을 하고 고 서정우 하사의 하사와 고 문광욱 일병의 전사지를 참관할 예정입니다. 북한의 기습 공격으로 인한 연평도 포격 도발이 발발한 지 벌써 십 년이 지났는데요. 영웅들의 희생과 헌신을 평화와 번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모두 노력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립대전현충원 사백십삼 묘역에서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